임야라고 하면 보통은 산을 떠올리시죠. 근데 혹시 이게 어떤 토지로 보이시나요? 이곳이 사실은 지목이 산으로 돼 있다는 사실 다들 아실까요? 지목이 산이라고 하면은 대부분은 다 입찰을 꺼려 하십니다. 검색을 안 하기 때문에 입찰률과 낙찰가가 떨어집니다. 이 산을 사서 어떤 용도로 쓸 수 있을까라는 고민들 때문에 그러시는 건데, 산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평탄화가 다 돼 있어서 건축이 가능합니다. 이쪽으로 보이시는 도로를 보시면은 도로도 이미 4m가 확보가 돼 있어요. 이 도로를 타고 인근으로는 이미 다 개발이 돼 있습니다. 이게 임장이 중요한 이유입니다. 산인지 아닌지 확인을 하고 이게 대지로 활용이 된다 라고 하면은 입찰을 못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. 경매를 하는 이유가 뭐예요? 결국은 싸게 사기 위해서 하는 건데, 이 5억짜리 물건이 절반까지 떨어졌어요. 우선은 굉장히 싼 가격입니다. 그 싼 값에 낙찰을 받아서 내가 건물을 올리거나 향후에 개발될 때까지 기다려서 시세 차익을 노리거나 한다면은 충분히 수익 실현이 가능합니다.